Count the Beers 삼십이 카운트 사입니다. 자, 일 번부터 천천히 시작. 일, 이, and three, and four, five, six, 차차차. 이 번 앞에 rock, 차차차 full turn, 왼발 오른발 차차차. 삼 번 pivot, 일, 이, 삼, 사, 재즈 박스 shimmy까지 오, 육, 칠, 차차 오, 차차차 왼발 백팔십, 차차차 오른발 백팔십 하고서 두 번째 wall 시작. 일, 이, and three, and four, five, six, 차차차 앞에 rock 차차차 full turn, 왼발 오른발 왼발 차차 오른발 pivot 구십 pivot 구십 재즈 박스 오른발 차차차 왼발 백팔십 왼발 차차차 오른발 시작. 일, 이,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일, 이, 삼, and four 돌고 돌고 차차차 오른발 패드 패드 오, 육, 칠, 팔, 차차차 후후 차차차 마지막 일, 이, and three, and four, five, six 차차차 앞에 차차차 full turn 차차차 오른발 오른발 재즈박스 후후후 차차차 후 시선 남겨놓고 후후후 하고서 시작하시는 겁니다.